힙합한다고 자퇴한 전교 1등 근황. 전교 1등 하던 친구가 갑자기 힙합 하겠다면서 자퇴를 함. 그리고 3년 뒤에 겨우 만났는데 애가 똑바로 서 있지도 못하고 온몸을 경련하듯 떠는 거임. 알고 보니까 땡약 중독으로 몸이랑 마음이 다 망가져 있었음. 솔직히 업보라 생각하고 손절하려다가 괜히 안쓰러워서 집에 굴러다니던 fidget toy를 줬음.
마음 복잡할 때 도움된다더라.
근데 이 자식이 이딴 쓰레기를 왜 주냐고 오히려 화내길래 진짜 손절함. 그렇게 몇 달 연락 안 돼서 세상을 떠났나 싶었음. 그러다 우연히 다시 만났는데 이젠 손에서 fidget toy를 놓질 않음. 오히려 fidget toy에 중독돼 버림.
이거 할 때는 마음이 편해서 계속 만지게 돼.
그러더니 얘가 갑자기 자퇴할 때 표정을 짓길래 또 이상한 짓 하려고 하는구나 싶었음.
널 위한 노래를 만들게.
내 덕에 중독 증세가 많이 좋아졌다면서 보답한다더라. 그 순간 머리가 번뜩였음. 이런 자기성장 스토리에 힙합 만든 사람들이 대박 나서 떼돈 벌던 게 기억나서?
야, 그 곡 나오면 저작권료 5대5다.
몇 달 뒤에 전화 와서는 대회 나가니까 응원 와달라길래 드디어 힙합 대회 나가는구나. 이제 내 인생도 피나보다 하고 갔는데 웬 큐브 맞추기 대회에 나가 있더라. 심지어 순위권에도 못 들었음. 어이없더라. 근데 애는 중독됐을 때 모습은 하나도 없고 진짜 안정돼 보였음.
너 덕분에 정신 차렸어. 고맙다.
지금은 보드게임 회사 취직해서 가끔 신상 게임 선물해줌. 이건 fidget toy가 대단한 거냐, 내 친구놈이 대단한 거냐?